내가 왜 웁니까? 코리아의 트로트 인도 차이나 반도까지 퍼져가자. 허여 퍼져가자. 허여. 울지 않나요? 내가 왜 웁니까? 내가 지루 가는 사람 앞에 가슴을 도려내는 그 아픔 때 참을 꿈이래. 남자의 약한 것이 여자지만 때로는 멋진 것 여자랍니다. 울지 않아요. 눈물은 왜 흘려? 내가 눈물을 왜 흘려? 허이. 눈물 눈물 눈물을 내가 왜 흘려? 이러한 다짐만이 이 세상을 살아갈 것이다. 동남아시아 친구들이여, 화이팅! 허야 화이팅! 허! 울지 않아요. 눈물을 왜 흘려? 내가 미운 그를 당신 앞에 가슴을 두려워하는 눈물 눈물 눈물은 흘려. 남자인 약한 것이 여자라지만 때로는 멋진 것도 여자랍니다. 울지 않아요. 눈물은 왜 흘려? 내가 미워할 당신 앞에. 하야 허이 허야 하. 예, 동남아시아 화이팅!